자, 심심하면 음식을 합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음식에 또 발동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어, 아들이 떡집 하니까 녹두도 많이 있습니다. 뭐 아무것도 안 넣고 어, 고기를 넣으니까 고기도 잘 안 익고 어, 익히기도 힘들고 그래서 여기다가 음, 어, 김치, 무, 음, 김치, 묵은 김치를 음, 깨끗이 씻어 가지고 쫑쫑 썰어 놓고 어, 숙주를 어, 어, 맛있게 무쳐 가지고 많이 넣습니다. 예, 뭐 가게 식구들도 좋아하고 음, 다이어트 식품인데 여기서는 보니까 빈대떡이 아, 조그만 거 한 장에 뭐 칠 불인가 하더군요. 굉장히 비싸요. 그러니까 누가 아는 사람이 빈대떡 장사를 하라는데 아들이 떡 장사면 됐지 제가 빈대떡까지 부쳐야 되겠습니까? 그냥 먹고 말아야죠. 뭐 그렇게 돈 많이 벌어서 뭐 합니까? 쉬나 열심히 써야죠.